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오클랜드 대학교 데이터 분석 전문가인 션 핸디 교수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변종이 뉴질랜드 지역사회에 전파될 경우 뉴질랜드는 곧바로 경보 사 단계를 발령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현재 뉴질랜드에는 활성 확진자가 육십이 명이 있는데 그중 국경에서 발견된 여덟 명의 코로나십구 변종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입니다. 핸디 교수는 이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두 명에게 전염시킨다면 새로운 변종 바이러스는 세 명에게 전염시켜서 전염성이 더 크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국경에서의 위험이 커짐에 따라 새로운 변종이 지역사회에 유입된다면 국가는 최고 경보 단계인 사 단계를 발령하고 이를 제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국내의 한 저명 보건 전문가는 코비드 나인틴 변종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영국과 미국으로부터 뉴질랜드로 오는 사람들의 입국을 중단해야 한다고 정부에게 보다 강력한 통제를 요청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질랜드의 격리 검역시설에서 발견됐던 바이러스보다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전파력이 강한 것으로 알려진 변형 바이러스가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영국에서 온 사람들에게서 발견됐습니다. 어제 보건부의 발표에서 남아프리카 변종이 처음으로 격리시설에서 발견됐다고 밝혔으며 이에 역학 전문 마이클 베이커 박사는 전파력이 강한 바이러스가 지금까지 잘 통제된 국경 관리를 넘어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베이커 박사는 뉴질랜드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정부는 보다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말하며 확진 사례가 많은 나라에서 오는 사람들이 입국을 통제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당분간 영국과 미국과 같이 확진자들이 많은 나라들로부터 오는 사람들의 입국을 허용하지 않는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거듭 강조하며 또 항공기 탑승 이전에 감염자들의 탑승을 막는 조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주택 가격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반면 웨스트팩은 오늘 대출 고정금리를 이 점 삼 퍼센트 이하로 낮추면서 다른 시중은행들과 함께 최저금리를 제시합니다. 오늘 웨스트팩 은행은 일 년 고정금리를 이 점 이구 퍼센트로 발표하면서 다만 주택을 구입한 사람이 거주해야 하며 이십 퍼센트 deposit을 조건으로 합니다. 이에 따라 웨스트팩의 금리가 가장 낮게 됩니다. 한편 주택감정원에서는 지난해 십이월 금년도도 주택가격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지만 그 속도는 지난해보다는 느릴 것으로 예상하면서 삼월에 새로이 발표된 엘브이알 조정이 유효하게 되면 주택시장은 진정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주민들은 워터케어가 코비드 나인틴 대유행과 지역의 오래되는 가뭄으로 인한 재정적 적자를 막기 위해 요금 인상을 승인한 후 십 년 동안 두 배 이상의 수도요금을 낼 수도 있다고 라디오 뉴질랜드가 보도했습니다. 워터케어 이사회는 이천이십이 년에 주당 약 일 점 오 달러 또는 연간 칠십팔 달러 요금을 더 내는 수도요금 칠 퍼센트 인상 의제 보고서의 권장사항을 승인했습니다. 이 내용에 따르면 수도요금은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구 년 사이에 매년 구 점 오 퍼센트, 이천삼십 년과 이천삼십일 년에는 삼 점 오 퍼센트씩 인상됩니다. 이는 평균 가구의 물 요금이 올해 천육십구 달러에서 이천삼십일 년 이천이백육십일 달러로 십 년 동안 두 배 이상 인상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어의 출현 이후 다시 개방됐던 코로만델의 파와누이 비치가 이틀째 통제됐습니다. 파와누이 비치의 인명구조대는 정확하게 몇 마리인지 알 수는 없지만 한 마리 이상의 상어가 나타나면서 어제 오후 한 시 십 분부터 계속해서 통제하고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 세 마리의 상어가 나타나면서 파와누이 비치는 일시 폐쇄되기도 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와이히 해변에서 상어의 공격으로 십구 세 여성이 사망한 사고가 있은 후 상어의 출현에 많은 사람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구십이 원 칠십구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 원 칠십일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팔십사 원 팔십칠 전입니다.